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시 일어나 걸어가라. 예수님의 말씀이 새 생명을 주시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새롭게 만들어가요. 우릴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픔 많은 세상에 사랑의 씨앗 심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새롭게 만들어가요. 우릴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픔 많은 세상에 사랑의 씨앗 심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새롭게 만들어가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요. 예수님 손잡아 주시네.
생명의 예수님 새 힘을 주시네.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 어려운 일 힘들지 않아요. 우리 모두 손잡고 회복을 이뤄요. 손잡아주세요. 주님, 주님 손잡아주세요. 주님, 주님 손잡고 일어설 수 있어요. 손잡아주세요. 주님, 주님 손잡아주세요. 주님, 주님 손잡고 일어설 수 있어요. 힘들어도 넘어져도 슬퍼도 주님 함께 계셔. 손잡아주세요. 주님, 주님 손잡아주세요. 주님, 주님 손잡고 일어설 수 있어요. 힘들어도 넘어져도 슬퍼도 주님 함께 계셔. 손잡아주세요. 주님, 주님 손잡아주세요. 주님, 주님 손잡고 일어설 수 있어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세요.
예수님은 우리와 사랑으로 함께하세요.
따뜻한 품으로 안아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강한 팔로 보호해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풍성하게 하세요.
한 형제, 한 자매로 부르셔서 서로 기쁨과 슬픔을 나누게 하시고 평화를 누리게 하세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두 눈을 크게 떠요. 우리의 생활 가운데 도우시는 성령의 능력을 보아요. 두 눈을 꼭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성령의 손길이 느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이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려요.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나에게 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라. 너희는 곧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예수님은 성령이 오실 것을 알려주셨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제자들에게 곁에 있던 흰옷 입은 두 사람이 말했어요.
당신들은 왜 하늘을 쳐다보고 있습니까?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여러분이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제자들은 모두 그 자리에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향했어요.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제자들은 한마음으로 성령을 기다렸어요.
오늘 우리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하셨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바로 성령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신다는 약속이었지요. 친구들, 성령은 어떤 분인가요? 성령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며 이끌어 주시는 힘이 있으신 분이세요. 이런 성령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자 제자들은 성령이 주는 힘으로 담대해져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거침없이 전하게 되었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의 삶에도 성령이 함께하고 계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성령을 의지하며 살고 있는지 말이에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만질 수 없어도 내 곁에서 나에게 힘을 부어주시는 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도와주시는 분, 그 성령을 의지하며 한 주간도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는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나를 축복해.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너를 축복해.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